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영광극장 주인공인 장민호. 영광극장 열풍이 네이버 다음 검색 순위 1위에 올랐다. MBC, KBS 공중파방송 시청자 반응 폭발. 무슨 일? 입니다. 오늘 아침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는 장민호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최신 영상에서 그의 최고 연기력에 놀랐습니다. 앞서 장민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2024년 11월 8일 오전 8시라는 글과 함께 신비한 글을 게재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장민호 유튜브 채널을 통해 경광극장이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는 인간극장을 패러디한 장민호 유튜브의 새로운 콘텐츠입니다. 영광극장의 주인공은 장민호입니다. 영광극장은 총 5부작으로 이번에 공개된 약 18분가량의 1화에서는 신입생 생활을 앞두고 다시다난한 하루를 보내는 장민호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영광극장 열풍이 네이버, 다음 등 주요 사이트 검색 순위 1위에 올랐습니다. 독립적인 활동을 시작한 장민호는 항상 새로운 것을 만들어 팬들에게 긍정적으로 전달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민호는 팬들이 앨범 발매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5부작으로 구성된 단편 시리즈를 제작해 팬들에게 선사하기로 했습니다. 첫 방송 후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받은 KBS, MBC 등 방송국은 오늘 아침 장민호를 위한 스페셜 뉴스를 제작했습니다. 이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제작하게 된 계기를 묻자 장민호는 드라마를 통해 팬들이 알았으면 하는 것은 삶의 두려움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선배는 장민호는 지금까지 어떤 트로트 가수도 하지 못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장민호의 전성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다고 단언했습니다. 장민호는 다음 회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장민호는 연예계에서 가장 다재다능한 아티스트 중 한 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많은 신인 배우들이 배워야 할 특별한 목소리와 연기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장민호가 명작 영화의 주연으로 등장하는 모습을 완전히 볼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